아, 뭐야. 이걸 이어서 하네요? 위에서만 하면 되는 건가요? 자, 눌러볼까? 아니, 왜 안 눌려져? 자, 여기다. 오! 빛나요, 빛나요? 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아, 그렇지. 이게 그게 맞고. 아! 아하, 아하. 마지막 편지네요. Everywhere. 오케이. 좋은 말씀입니다. 좋은 말씀. 이거 하면, 오, 역시 뭔가 있을 줄 알았어요. 이건 돌릴 수가 없네요. 여기서? 아? 안 돼요, 여기는. 자, 여기서 뭐 할 게 있나 본데요? 이걸 괜히 준 게 아니거든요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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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 끌까? 그치, 그치. 작은 소켓. 역시 요거지. 움직인다, 움직인다. 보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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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. 있다. 오, 약간 길이 이어진 것 같잖아요, 지금 보니까? 근데 저건 뭐죠? 병풍인가? 누르면, 와, 진짜 잘 만들었다는데 이쁘다. 칼? 웬 칼이죠? 병풍 이상 없고요. 뭐야, 뭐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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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니, 칼 어떻게 하라고. 칼 돌려. 아니, 이게 잘 안 되잖아. 이게 안 만들어지는데요? 아, 돌리냐? 안 돼. 아, 이거 돌려보다. 아니네? 다 돌렸는데? 얘가 아직 안 건든 게 하나 있나 본데요? 따라라, 따라라. 아, 있다, 있다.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근데 잘 안 맞춰지는데? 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?
잠깐만요. 오! 오, 대박이다. 아! 됐어. 됐잖아. 어, 그렇지. 오, 칼이다. 아무것도 없는데 칼이 생겼네요. 엑스칼리버! 자, 엑스칼리버. 어? 천지들이 나와? 뭐 이렇게 얼어졌어? 따라라. 어? 뭐야? 아니. 어? 색깔이 세 개만 다르죠? 네 개인가? 어? 빨간색 눌러볼게요. 아니야, 아니야. 알 수가 없어. 어, 돌릴 수 있나? 돌려, 돌려. 안 돼. 이 행성이 또 뭔가 있을 것 같아, 지금. 안 움직이고. 자. 아. 따다따다따다. 오케이. 쉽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됐어. 오. 좀 움직이는데요? 저 조명 뭐야, 근데? 누르라는 거죠, 지금? 눈인가? 눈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아니, 그만 좀 움직여. 자, 역시, 역시. 어, 잠깐만요. Y자네, Y자. Yes. 아니. Yes. 자. 자, 그러면 오, 행성들이 멈췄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된 거 아니에요? 그렇죠, 됐죠. 오, 큰 금색이네요. 큰 금색. 여기다 놔두는 건가? 그렇지. 그렇죠, 그렇죠. 오, 합체. 자, 행성들이 합체하여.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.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잖아. 어? 대박, 뭐야 이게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어? 우와. 어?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, 이거?
뭐 신기하긴 한데 이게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. 잠시만요. 아하, 아하. 아, 잠깐만요. 하나, 둘. 아, 알겠다. 하나, 하나, 둘, 하나. 아, 그 뜻이구나. 우와, 대박, 대박. 하고. 뭐 대박이다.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하셨지? 이렇게 되고 하나만 하면 돼요. 한 바퀴 샥 돌리면 보일 겁니다. 이 하나. 아, 내 예측이 맞았네. 오, 됐다, 됐다. 이게 뭐죠? 뭐 있다, 뭐 있다. Inventory object found. Energy source. 에너지원인가 보네요. 그러면 다음엔 뭐죠? 어? 그 큐브 모양인데요? 뭐 없어요? 잠시만요. 올려볼게요. 아닌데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꺼낼 수가 없잖아. 꺼낼 수가 없어. 요걸로 움직이나 본데요? 또 이걸로 움직여. 이거 어떻게 움직이죠? 이건 좀 모르겠다. 아니, 이걸? 잠시만요. 아. 똑같잖아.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, 네 개인데? 한번 돌려볼까요? 한번 돌려볼까? 됐다. 아, 소용 없잖아. 다시. 됐다. 이건 그대로인데요?
잠깐. 우와. 어디야, 여긴? 여기 들어왔어, 안에. 와, 다리다. 이쁘다. 이건 뭐 간단하게 맞추면 되죠. 자, 됐고. 아, <laughs> 여기다 맞추는 거군요. 오, 룬 모양 같아, 룬. 룬이다. 텅 비어있어. 없잖아. 아무것도 없어. 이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다 했는데? 아. 오, 내 거. 내 거 갇혔어. 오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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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눈부셔. 아, 내 눈. 챕터 끝난 건가요? 오. Continue 게임 있는데요? 한번 눌러볼게요. 계속되는 것 같은데요?